저희가 팬분들에게 선물을 받았는데요. 일단은 감사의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일단은 뭐 편지도 주신 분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여쁜 예쁜 여자분께서 철순이라고 이렇게 꽃다발, 꽃과 사탕을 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 또 유명하신 알노님도 애기 옷도 보내주셨고요. 많은 BJ분들, 그 다음에 정말 제가 사랑하는 우리 철빡이 형님들이 <clears throat> 정말 좋은 선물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. 일단은 이 꽃다발과 편지, 그 다음 편지에 뭐가 있었죠? 편지 말고
연지 장난감.
이게 원래 포장지에 다 있었는데 저희가 뜯었습니다. 일단은 이런 장난감, 그다음 또 다들 이제 저희 방에서 정말 유명하신 철빡 정찰 대장 요원 그분께서 편지를 써주셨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제 거랑 지한테 편지를 썼습니다. 제 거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뭐야? To 철구 형님께 안녕하세요. 예준이 형님. 저는 철빡 정찰 대장입니다. 남자에게 편지를 처음 쓰는데 그것도 형님에게 편지를 보내게 되어 너무나 기쁩니다. 형님 방송을 군대에 있을 때 말년 병장 때 처음 본 후 팬이 되었습니다. 헤헤. 요즘 형님을 괴롭히는 누킹 개청자 때문에 고생하시는 와중에 재미있는 컨텐츠와 방송을 하시는 형님이 정말로 대단합니다. 스고이. 우선 연지 삼촌으로서 연지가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템터스 5만원 이상 샀는데 스키장에 꼭 가고 싶어요. 형님 건강하시고 좋은 방송 앞으로도 계속해주세요. 개청자가 하는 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글씨 M창으로 못 써서 죄송합니다. 뉴뉴. 철빡 정찰대장 올림. 아프리카TV 아이디 철빡 정찰대장. 이렇게. 근데 글씨는 더럽게 못 쓰시네요. 일단은 정말로 감사드리고 이제 지혜 편지 있는데요. 일단 시간 관계상 읽어보지 않겠습니다.
아!
자, 정말 이제 많은 분들이
이거!
그러면 읽어보지 않겠습니다.
내 거 짧아.
자, 일단은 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일단은 뭐 선물이나 편지는 뭐 지혜는 BJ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저한테만 선물 주시면 되고요. 일단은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저를 좋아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끝!
아, 잠시만요. 저도 할 말 있어요.
뭔데?
아니, 이왕 선물을 주실 거면 이런 지갑이나 이런 캐시나 가방 같은 거 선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가 뭔데? 네가 뭔데?
저는 김치니까요.
<laughs>